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.
상촌면 임산에 살고 있습니다. 예.
가장 보람 있는 일은 무슨 일이라고 생각하세요?
보람 있는 거는 애들 키워서 아들 대학 입학할 때 제일 기뻤지요. 그때만 해도 힘들었었거든요. 아가 56cm.
그럼 몇 남매나 두셨어요?
삼형제. 아들만 셋.
다 효자신데 자랑 좀 해주세요.
예. 예?
자랑, 아들 자랑.
자랑, 아들 자랑 뭐, 그냥 뭐 아들이 무뚝뚝하지만은 그냥 엄마 시키는 얘기, 말 잘 듣고 뭐 하라는 거 하고 했으니까 아들은 착해. 그거 하나 뭐, 예.
효자네. 프로그램 말고 다른 거 프로그램 뭐 하고 계세요?
합창단. 여러 가지 했는데 뭐 컴퓨터니 영어니 뭐 그런 거 이제 사모 뭐 50몇 년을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어. 그래서 이제 배우고 할까 싶어서 그랬더니 다 떨어졌어요. 다 떨어지고 합창단 이거는 별로 난 불모지라요. 합창단에 대해서는 잘 몰라. 그런데 이제 뭐 갈 데 없으니까 그건 따라 댕겨야지 하고 이제 다닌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요게 이 프로그램을 이제 알게 돼서 들어오게 됐는데 참 좋아요.
여러? 그럼 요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세요?
하루 일과는 집에 가서 못다 한 거 청소하고 뭐 또 자주불구리 하이 뭐 채소 요런 거 좀 조금씩 심고 뭐 그래요. 그래서 또 집에서 TV 보고 눕다가 앉았다가 이웃집에 갔다가 <laughs> 그러고 지내요.
네, 뭐라고 생각하세요?
예? 건강을
지금 건강하시잖아요.
밥 잘 먹고 건강을 위해서 이제 걷기 훈련 좀 하고 지금은 이제는 내 삶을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. 이제 아들한테 희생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싶어. 아들 셋 이제 뭐 전부 청주서 외지서 집을 하나 얻어가지고 애들 고등학교 때부터 거기서 시켰어요. 시켜가지고 그래 이제 아들 다 뭐 나가서 이제 결혼시켜서 다 나가고 이제는 내가 내 남은 여성 얼마 안 남았잖아요 우리가. 그래서 좀 재밌게 건강하게 그냥 살고 싶어요. 나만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.
좋으신 같은 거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세요.
지금 이때까지도 너들은 열심히 살았지만은 앞으로도 후회 없는 삶을 살아라. 건강하고 규칙적인 생활 잘하고 너 가정을 위해서 잘 열심히 살아줬으면 좋겠다.
훌륭하신 말씀이세요. 앞으로도 복지관 계속 나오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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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끝났어요.